두 번째 차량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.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이천십구 년 유월 최초 등록되었습니다. 키로수 칠만 칠백육십구 킬로미터로 이 차량도 전반적으로 좀 짧은 키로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무사고 차량입니다. 팰리세이드가 삼천육십만 원이에요.
삼천육십만 원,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.
네, 그렇죠.
오, 알겠습니다.
무사고의 팰리세이드 삼천육십만 원.
네. 팰리세이드가 삼, 삼천육십이면 사실 그냥 삼천이라고 봐도 될 정도잖아요.
그렇죠.
금액이 정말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 차가 신차 출고 당시 거의 사천오백만 원 가까이 한 차량이네요.
맞아요. 네. 신차 출고가랑 비교했을 때 대략 한 천사백만 원이나 빠졌기 때문에 뭐 옆에 있는 캐스퍼가 하나 빠졌다.
네. 그렇죠.
<laughs> 네, 뭐 아반떼가 하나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네.
정말 가성비 차량이에요.
근데 그 정도 가격이 빠졌지만 사실 차량 크기나 이 안에 있는 기본적인 옵션들이 비교가 안 되는 퀄리티의 차량이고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사실 최상급 모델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.
네.
현대 중에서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삼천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, 아래 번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자, 금액이 삼천까지 넘어가다 보니까 혹시 내가 생각했던 뭐 이천 중후반보다 조금 오버된다, 그래서 좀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초장기 할부, 유예 할부 이용하시면 해당 차량 월 납입 금액 부담을 크게 줄이셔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
음.
그 부분까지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.
네.
저희 스타벅스 커피 쿠폰 두 장과 함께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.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이 차량 계속해서 소개해 볼게요. 네.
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장점 완전 무사고고요. 두 번째 장점 일단은 금액이었습니다.
그렇죠.
그리고 세 번째로 그래서 차가 저렴한데 그만큼 옵션이 빠졌냐라고도 많이 물어보실 수 있으시잖아요.
어, 그럴 수 있죠.
딱 알짜배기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. 테크 패키지라고 해서 흔히 많이 찾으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위에서 나오는 surround view 카메라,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오, 네. 음? 네. 오.
또 선호도 높죠. 썬루프 들어있습니다.
아, 저는 에스유브이에 사실 썬루프가 빠지면 차체가 크면 클수록 빠지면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.
맞아요. 괜히 아쉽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리고 아시겠지만 썬루프, 요즘 차량들이 썬루프 옵션을 추가하려면요, 기본 트림에선 안 돼요. 한 트림을 올려야 되고 거기서 이제 옵션을 추가하고 하다 보면 출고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근데 중고차의 장점이 이거죠.
네.
적당한 가격대에 내가 원하는 옵션이 들어있는 차량을 고를 수 있다는 거. 해당 차량은 말씀하신 대로 알짜배기 옵션 다 들어있는 데다가 썬루프까지 들어있으니까요.
네.
타보면 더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네, 일단 그러면 차량 겉면부터 살펴볼게요. 주행거리도 칠만밖에 되지 않았어요.
그렇죠. 우선은 십구 년식 차량인데 칠만 킬로미터대다 하면은 이 차량도 뭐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이제 좀 짧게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음. 그렇죠. 네.
짧게 주행을 한 만큼 차량 뭐 외판이라든지 뭐 타이어 컨디션이 그나마 조금 더 좋을 가능성이 높죠.
네. 당도리님께서 칠 인승인가요? 라고 또 물어봐 주셨어요.
네. 아, 요거는 우선 당돌이님도 이제 같이 실내를 보시면 되시겠지만 칠 인승입니다.
아, 네.
일 열 시트 두 개, 이 열 시트 두 개, 삼 열 시트 이제 붙어있는 하나, 이제 총 세 분이 앉을 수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활용성이 좋은 팰리세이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또 피디님 불러서 차량 상태 한번 쭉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뭐 라이트 상태도 깨끗한 것 같고요.
네,
전반적인 전면의 크롬도 깨끗해 보입니다.
맞습니다.
네.
지금 깔끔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, 이제 뭐 아무래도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완벽할 수는 없어요.
그렇죠.
뭐 이런 부분에 스톤 칩이 있을 수도 있고 찍힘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지금 저희가 차량을 뭐 이렇게 조명 밝은 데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깔끔한 컨디션이지 않나.
새 차 같아요. 그냥 저는 이 차가 지금 조명이 있다고 하지만 너무 밝아서 깜짝 놀랐고, 사실 흰색 차량이라고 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세월의 흐름을 무시하지 못하는데 해당 차량은 잘 관리해서 타신 것 같습니다.
네,
일단 상태가 육안으로 봐도 카메라로 보셔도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
맞습니다.
저희 리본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상세 고지 항목 사진으로 다 확인하실 수 있고, 그걸 봐도 조금 애매하다 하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 주세요.
네,
그러면은 우리 과장님이 직접 자 이렇게 지금 인증 이렇게 찍어서 보내드리니까요.
네,
<laughs> 요거까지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와, 지금 당돌이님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바로 해주셨어요.
아유, 그렇죠. 뭘 아신다. 네.
와, 흰색의 썬루프 끝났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끝났다, 이 차.
일단 흰색 차량 자체 선호도가 사실 다른 컬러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또 흰색이 내가 구매할 때도 선호도가 좋지만 되팔 때도 상당히 잘 팔립니다. 가격도 잘 쳐지고, 그래서 흰색의 매물의 인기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.
네,
거기에다가 선루프까지 들어있다? 팰리세이드 흰색의 선루프 끝났습니다.
진짜 끝났어요.
네, 삼천육십만 원입니다, 고객님.
네.
만약에 타던 차 있다 바꾸실 거면요, 삼천삼십만 원까지 해드릴 수 있고요.
네,
거기 초장기 할부, 유예 할부 중복 적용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옆으로 그럼 넘어와 볼게요.
알겠습니다. 네, 이 차의 장점이 또 계속 나옵니다.
어우. 네.
타이어 컨디션이 앞에 오십 퍼센트 이상, 뒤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타이어 비용도 킵하셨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네. 네. 타이어 컨디션도 좋지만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.
그렇죠.
차량 사이즈가 이렇게 크면 사실 스크래치라는 건 그냥 친구처럼 달고 갈 수밖에 없는 건데, 네, 자연스러운 건데 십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휠 컨디션이 이 정도면 거의 새삥 아닌가요?
네. 자연스러운 거죠. 네. 그렇죠.
<laughs> 네.
이게 다 그 테크 패키지 <clears throat> 추가 옵션이 들어있는 덕분이지 않나 싶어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자, 옆으로 이렇게 쭉 넘어오면서 또 보이는 게 사이드 스텝이 보여요.
네.
해당 차량 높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사이드 스텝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큽니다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올라갈 때 구두 신고 하면은 불편하단 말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그런데 사이드 스텝이 있음으로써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차량에 탑승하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고지해 드렸고요.
네. 네.
옆으로 이렇게 오면 아까 우리 당돌이님 찾으셨던 거 여기 도어 캐치 여기 있네요.
아, 네, 그렇죠.
네.
요거 드디어 있네요.
네. <laughs> 네.
팰리세이드에는 있습니다, 당돌이님.
그리고 아까 사이드 스텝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딱 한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.
네.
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올라타기 편하고 문콕이 안 납니다.
아, <gasps> 와, 네.
네, 여기서 이미 다 막혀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도어 컨디션은 패스하겠습니다.
네. 와, 문콕이 막힌다. 이거 좀 생각 못했네요. 와.
그렇죠. 이 도어에 딱 안 닿아요. 얘가 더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차체도 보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그러니까요. 네, 네. 아, 그러니까 어쩐지 옆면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. 이게 내가 조심하더라도 생길 수밖에 없는 건데, 아, 이게 또 그런 용도가 있었네요.
그렇죠. 네. 맞아요. 차를 지켜줍니다.
네.
그리고 디테일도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
네. 앞뒤로 다 미쉐린 타이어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정하고 튼튼하게 타실 수 있고요. 자, 그럼 저희 이제 뒤로 이렇게 넘어가 보겠습니다.
맞아요. 네.
어, 이 차는 또 트렁크가 매력적이죠.
아우, 트렁크 공간 보면은 엄청 넓어요. 지금 전차주분의 성향이 또 나오죠.
와, 매트 시공이 들어갔네요.
맞아요.
오.
우선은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제 울산에서 개인 용도로 운행을 하신 차량인데 이런 부분에 다 매트를 이렇게 다 끼워 넣고 차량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실 좀 아끼시는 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어. 엄청 깔끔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그리고 일단은 뭐 시트는 사용하심에 따라서 폴딩을 하시거나 아니면 올려놓으시거나 편한 쪽으로 하시면 되시고요.
근데 저기까지 깔려있는 걸 보니까 이 차량의 전 주인분께서 차박에 살짝 관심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
네.
저기까지 완전 폴딩을 해버리면 사람, 남성분이 누워도 충분할 사이즈가 나올 것 같은데요?
정말 충분합니다.
네.
네.
저희가 뭐 구두 신고 들어가도 다리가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넓어 보이고요.
네.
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가져가신다면 사실 이 매트 이런 거 다 돈 주고 맞춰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.
맞아요.
이미 맞춰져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사용감도 별로 없어요.
네.
그냥 여기에 누워버리시면 될 것 같고 <laughs> 차박 그냥 떠나시면 되겠네요. 삼천육십만 원 타던 차 있다면 삼십만 원 할인 받으시고요.
네.
삼천삼십만 원에 팰리세이드 구매하셔서 지금 바로 떠나시기 너무 좋다.
그렇죠.
추운 날 여기 안에서 따뜻하게 앉아가지고 차박 즐겨보시면 얼마나 좋을까요?
네. 이제 따뜻하게, 네. 맞아요.
자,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잘, 잘 작동되고 있고 또 컨디션 좋은 거 저희 확인했고요. 계속해서 뒷좌석까지 확인한 다음에 내부 컨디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은 뭐 지금 딱 보시면은 맞아요.
와, 여기 또 스피커 눈에 들어와요. 스피커.
요것도 다 추가 옵션이에요.
네,
아까 제가 얘기했던 테크 패키지 안에 크레 사운드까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맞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열 독립 시트로 이제 뭐 뒷좌석에 앉는 분들도 훨씬 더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어, 그리고 뒷좌석이 열선 통풍까지 되는 거예요?
맞아요. 네.
아니, 이 차량은 옵션이 그냥 알뜰, 알짜배기가 아니라 너무 잘 들어가 있는데? <laughs> 너무 잘 들어가 있는데요?
<laughs> 네, 이제 딱 생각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옵션은 다 나왔죠?
네.
네.
어, 다 나왔죠, 이제.
그러면은 이 차가 삼천육십만 원이에요.
네.
삼천육십만 원에 이 사이즈, 그리고 이 연식, 키로수, 옵션 뭐 다, 다 가져갔지 않나요?
네. 최고인데요? 네.
네.
너무, 너무너무 일단 가성비, 아, 그 사실 팰리세이드란 차량의 가성비란 단어가 저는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끼리만 비교해보자면 이 차량만큼 가성비를 챙길 수 있는 차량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자, 이렇게 또 타서 저희가 한번 내부 컨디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보시면 라이트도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
네.
네, 깜빡이도 잘 나옵니다.
네.
깜빡이 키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희 계기판에 또 카메라 또 달려있죠.
우리 김상현님께서 해당 차량 사륜인가요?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.
네. 어, 요 차량은 아쉽게도 사륜구동은 아닙니다.
네.
사륜은 아니지만 이제 뭐 저희 대한민국 시내 안에서 주행하실 때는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.
네, 충분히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기에 문제 없고 아까 확인하신 대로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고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휠 컨디션까지 깨끗한 거 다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렸고요.
네. 네.
자, 그럼 계속해서 옵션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우선은 순정 내비 보시면서 저희 surround view 카메라 추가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.
네.
그리고 뭐 솔직히 팰리세이드 정도 되면은 기본입니다. 통풍 다 들어있고 열선 있고 핸들 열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.
네.
네, 스마트키 두 개 들어있고요. 아까 얘기했던 썬루프.
아, 이거 필수죠.
네, 있으면은 뭐 이제 어디 여행 가실 때 기분 좋게 뚜껑 한번 열었다가 아니면 날 춥다 하면은 그냥 닫고 가셔도 좋고요.
네. 맞습니다. <laughs> 네, 우리 당돌이님께서 요즘 제설 작업 잘 돼서 사륜 없어도 된다고.
<laughs>
맞습니다. 여러분들 타고 다니실 때 좀 조심하고 다니시면은 어, 사실 어떤 차든 눈길 운전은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.
그거 말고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내부를 또 봤을 때 저는 이렇게 여기 포켓 같은 곳들이 되게 넓게 빠져 있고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차 타고 다니다 보면 쓰레기 비우기도 좀 번거롭고 마땅치 않다 보니까 뭔가 수납 공간을 자꾸 찾게 된단 말이에요.
그렇죠. 네. <laughs>
다들 그러지 않나요? 차에 여기 커피 몇 개씩 이렇게 꽂혀 있고.
다 그러지 않나요? 네. 이제 커피가 곧 쓰레기통이 되는 거고 이제 뭐 휴대폰도 넣고 이게 파우치도 되고 다 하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맞습니다.
네.
근데 그 모든 걸 하실 수 있을 만큼 넓게 빠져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, 뭐 주행거리나 내부 컨디션, 옵션 빠질 것 없는 차량입니다.
네.
아니, 해당 차량이 삼천육십만 원이라는 게 저는 어, 근데 사고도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, 어, 근데 삼천육십만 원?
이 차는 진짜 끝났어요.
네.
네, 일단은 보증 살아있고 사고 없고 옵션 빵빵하고 흰색에 썬루프 있고 금액이 삼천육십, 대차하시면 삼천삼십이죠.
네. 네. 그렇죠.
아, 이 차는 제가 네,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하는 밥팔차지 않나.
금방 주인 맞을 것 같은데? 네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우리 과장님의 밥팔자 살짝 이렇게 또 엿들어 봤고요.
네.
자, 그럼 내려서 저희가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어우, 아,
차량이 확실히 타고 내릴 때마다 큰 거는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차가 일단 웅장합니다.
<laughs> 네.
저는 아직까지도 길을 그렇게 많이 다녔지만 도로에서 팰리세이드를 보면요. 어, 뭔가 비켜줘야 될 것 같아요.
어우, 웅장해요. 네.
웅장하게 이렇게 탁 차가 오니까. 옛날에 저희 볼보가 그렇게 탄탄한 차, 큰 차로 유명했잖아요.
네.
이제는 팰리세이드도 만만치 않은 그런 느낌과 또 내구성을 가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설명드리자면 십구 년 유월식이고요.
맞습니다.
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, 칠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앞좌석, 뒷좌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전동 트렁크에다가 뒷좌석 폴딩 다 가능하고 또 그 뭐 크렐 사운드까지 들어있는 하, 옵션이 많다 못해 너무 빵빵한 이 차량.
네. 정말 끝났다.
네.
맞아요. 진짜 끝난 팰리세이드.
그냥 삼천육십만 원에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
이 차량 생각하셨던 분들 삼천만 원대 또는 나는 큰 에스유브이 생각했다.
입니다.
흰색의 선루프 끝났습니다. 연락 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구매 방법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맞아요.
우리 과장님이 추천하시는 바팔차니까요.
네.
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